어비.
털은 뭐임 씨발.
파란데? 현진이 죽은 거 아니야 이거?
잠깐만. 나 삽, 삽 떨고 들어볼게. 안전지대.
안 나오면 죽은 걸로 알겠다.
어. 아 씨발 왜 하나가 더 있어? 뭐임?
억가방에 하나.
아 근데 길 졸라 복잡해 진짜.
나 지뢰, 지뢰밭에 떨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. 들어갑시다. 여기 누군지 모르겠지만.
어 개소리 나.
<laughs> 죽었나 보네. 근데 안 있으면 안 되잖아.
조용히 합시다 이제.
문 열어, 문 열어, 제발 문 열어줘, 문 열어줘, 빨리. 문 열라고! 문 열라고!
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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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문 열라고!
개씨. 응, 다 죽었어.
아니 나.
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길이 그래.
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누가 벌써 들어간 거야? 뭐 양념치킨 시겠지만. 와!
어디 어디야.
참김.
뭐야? 누가
레몬 목다잉.
레모가 버린 거 아니야? 누가 레모가 버린.
레몬 목 따했어. 따했어, 따했어.
아, 나 있다.
야, 이거 그냥 배로 한번 가보지 뭐.
지금 키보드. 아 그래 그래. 지금 배두가 아야 텔포 no no 텔포 no 텔포 no 텔포 no.
애들 사백 나온다.
아이 템 들고 오고 있는데.
아 알아 나도.
어 뭐야 뭐 있는데?
나 있네.
<laughs> 아니 왜 소환해가지고. 아
인간형 개고들이죠?
아니 나 피했는데 바로 그 다음 바로 뒤지네. 숨어있는데.
As you have not met the your performance has been deemed below expectations.
아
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.
우리는 안 갈 거다. 응, 안 가.
달려가.
오, 미쳤어.
야, 야, 양념치킨 나간대?
나가.
<laughs> 우린 안 나갔지롱.
나 나가.